안녕하세요. 보안정보통신입니다. B5000 녹음기 이제 기능 중에서 녹음하면서 녹음 내용을 들으면서 녹음하고 싶다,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 기능을 별로 사용하시지 않는데 그 기능을 써야 되겠다 하는 분들 계신다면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어폰을 옆에 놓고요. 이어폰 놓고 들으면서 녹음이 돼야 되니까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전원 버튼 있죠? 예, 전원 버튼을 켜고 이 플러스, 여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메뉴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. 메뉴 마이너스 플러스 버튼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이 전원을 켜고 이 세 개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적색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녹음 중 듣기가 가능합니다. 녹음 중 듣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좀 클로즈업을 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전원을 킵니다. 전원을 키면 적색불이 들어올 거예요. 적색불이 들어왔죠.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 메뉴 세 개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있습니다. 동시에 누르고 있어요. 지금 버튼 세 개를 동시에 눌렀어요. 자, 세 번 깜빡이 꺼졌죠. 자, 지금부터는 녹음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어폰을 꽂으면 말이 들리면서 녹음이 됩니다. 자, 이어폰을 꽂겠죠. 꽂으면 저희가 지금 현재 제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 녹음이 되면서 이 이어폰으로 자기가 본인이 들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들리고 있습니다. 제가 말하는 게. 이 기능은 녹음 중 듣기 기능이에요. 녹음하면서 듣는 거예요. 그러니까 녹음이 다 됐다 그러면 전원만 끄면 바로 저장이 됩니다. 자, 녹음이 끝났으면 전원을 끄시면 적색 램프가 들어오고 저장이 됩니다. 자, 이어폰 빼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기능은 녹음 중에 듣기 기능이에요. 듣기 기능, 녹음하면서 듣고 들으면서 녹음하는 기능이에요. 다시 설명해 드리면, 이쪽에 보면 M 버튼이 있고 마이너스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세 개를 동시에 누르고 있어야 돼요. 전원을 켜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원을 키면 적색불이 들어오죠. 이 상태에서 이 버튼 세 개를 동시에 누르세요. 누르고 있으면 적색불이 세 번 깜빡입니다. 그래요? 그렇죠? 자, 지금부터 이어폰만 꽂으면 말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네. 자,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녹음 중 녹음하면서 우리가 이어폰을 통해서 그 상대방 말을 들으면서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 녹음이 끝나면 전원을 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녹음 중 듣기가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어요.